황룡동굴.
동굴 옆에 배를 타고 다녀.
황룡동굴.
황룡동굴 타.
아, 물소리 크네. 이거 아마 오늘 시원하다. 어제 그렇게 덥다. 오늘에 그렇게 꼴꼴거리는 나가면 오늘 같은 거. 동굴.
몇 분 가요, 이러고?
한 8분 정도.
8번.
우리가 현재 배탄 강 이름이 장수하라고 불러요.
향수와
평균 수심이 6m예요.
6m.
깊다.
여기니까 보여서
빠지면 저기네. 죽겠네.
6m면 호수야, 호수. 그렇지.
빠지면 죽겠네.
6m도 사람 세 집인데, 6m짜리 세
응.
估计8点钟就过来，8点钟刚开始人多。
집인데.
8点钟上班的时候，有点到前面几个看的话，
啊。
有的人就过得一会儿，信息。
오른손 편 보세요. 투구처럼 생긴 석순이 있어요. 용왕 금구.
어떤 거예요?
모자에 모자.
어떤 거예요?
모자, 이게 모자.
네.
안 보이네. 안 보여.
이 앞에 거는 소라바위 소라.
아, 소라참 생겼네.
안경 같은 거 식단하네.
소라바위.
동굴이 뭐니 뭐니 시원해졌죠.
아, 너무 좋아요.
이렇게 계속 가까운데 보면 편집했어.
아니, 이게 이렇게 큰놈 졌는데 왜 나무가 그렇게 무서워요?
외적이 침략해도 뭐 안전했겠는데, 여긴?
그러니까 그냥 사람 힘으로.